어깨 수술 후에 아직도 아파요 라고 말하시는 환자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이 정상적인 회복 과정 중에 생기는 통증인데요. 이 수술 직후의 통증은 이 몸이 회복되는 자연스러운 반응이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통증이 길어지거나 심해지게 되면 그 이유가 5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는 이 수술 후에 어깨 강직이 생기는 겁니다. 수술 후에 오랫동안 팔을 이제 움직이지 않으면 어깨 관절막이 굳어지면서 일명 오십견처럼 강직이 생기게 되는데요. 이 같은 경우에는 이 통증뿐만 아니라 팔을 이렇게 올라가는 기능 제한도 생기게 됩니다. 강직은 대개 보통 3에서 한 6개월 정도 자연스럽게 회복이 되는 경우가 많지만 초기부터 이 물리치료나 또는 자가 운동을 하시면 좀 빨리 줄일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이제 동반 질환이 생길 수 있는데요. 어깨는 여러 가지 구조가 복잡하게 얽혀 있습니다. 따라서 이 회전근개 파열뿐만 아니라 다른 질환이 있을 때에도 통증이 심해질 수 있는데요. 이 대표적인 게 아까 얘기했던 오십견이 생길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상완 이두근염, 어깨 이두근 힘줄이 파열되는 경우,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견쇄관절염, 요 위쪽에 있는 요 관절에 염증이 있는 경우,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깨에 석회가 있는 경우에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 이제 파열의 크기가 크면 클수록 회복이 더디게 되는데요. 왜냐하면 많이 찢어지면은 그만큼 어깨 힘줄을 많이 당겨와서 꼬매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어깨 힘줄이 당겨지면서 통증이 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크기가 크면 클수록 재파열될 가능성도 높아지는데요. 보통은 길어진 경우에는 한 6개월 이상 통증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보통은 시간이 지나면 해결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자, 네 번째로는 이제 재파열이 될 수 있는데요. 이 수술 후에도 힘줄이 이제 다시 끊어지는 경우를 재파열이라고 하는데, 연구에 따르면 보통은 작게는 6%, 많게는 한 20% 정도에서 다시 재파열이 생긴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 재파열의 원인에는 보조기를 사용하지 않는다든지 또는 수술 직후에 또 무리하게 움직이다든지, 그리고 당뇨나 갑상선 질환이 있을 경우에는 잘 생긴다고 되어 있고, 또 파열 크기가 너무 클 때는 재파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수술 후에 통증이 6개월 이상 지속이 되거나 또는 팔을 들어 올릴 때 갑자기 뚝 하는 소리가 난다 그러면 이 재파열이 의심할 수 있으니까 MRI 한번 찍어보는 것이 좋습니다. 자, 마지막 다섯 번째는 이 어깨 이외의 병 때문에 어깨가 아플 수도 있습니다. 이 대표적인 게 이제 목 디스크인데요. 이 경추에서 어깨로 또는 팔로 이렇게 내려가는 신경이 눌리면서 어깨, 팔, 심지어는 손까지 이런 저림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마찬가지 목 쪽에 MRI를 한번 찍어보는 것이 좋겠습니다.